정관의 개념. 이 정관에 대한 내용을 왜 넣어놓냐면은, 제가 이제 그 컨설팅 강의를 많이 하다 보니까 이 법인 전환을 하게 되면은 법인에 대해서 설명을 해야 되고, 법인을 했을 때의 그런 개인과의 차이점, 그 다음에 특히나 그 정관에 대한, 과거에는 뭐 정관으로 뭐 컨설팅도 많이 하던 시기가 있었기 때문에 이 정관에 대해서 공부를 좀 할 필요가 있어요. 정관에 어떤 내용이 들어갈지, 들어가면 안 될, 안 될지, 주식에 대해서 뭐 양도 제한을 걸 수도 있을지 말지, 그 다음에 종류의 주식도 그렇고, 그 다음에 공고의 방법도 그렇고, 몇 가지 이슈들이 있어요. 그러면 그거를 이렇게 할 수도 있고 저렇게 할 수도 있고, 그런 부분. 그래서 정관에 기재되는 건 절대적, 상대적, 임의적 기재사항이 있고요. 절대적 기재사항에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등기부등본상에 들어가는 목적, 상호, 발행할 주식의 총수, 액면 주식을 발행하는 경우 일주의 금액 등이 있죠. 이거는 뭐 읽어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상대적 기재사항에 여기서 이제 그 변태 설립사항에 상법 이백구십 조 주식회사법 내에 변태적 설립사항에 일 번, 이 번, 삼 번, 사 번까지 있는데, 여기에 두 번째 현물 출자를 하는 자의 성명과 그 목적인 재산의 종류, 수, 가격, 이에 대해서 부여할 주식의 종류와 수를 기재하게 되어 있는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변태적 설립사항에 대해 갖고 이 주식회사법이 이렇게 링크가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그다음에 임의적 기재사항은 이사의 수, 총회 소집 시기, 영업연도 이런 게 있습니다.